Dativ, Akkusativ, anziehen. 그 한테을 신겨 신겨주다. 한테를 신겨주다. 어, 사격으로 쓰이는 단어한테 그 사격의 단어를 신겨주다. 그러니까 그, 그, 그러니까 신겨준다는 거야. 그래서 그, 그, du ziehst ihm die Schuhe an. 그, 너, 너는 그한테 신발들을 신겨준다. Ich habe ihm die Schuhe angezogen. 그러니까 나는 그한테 신발을 신겨줬다. 그러니까 그, 그한테 신발을 신겨준다는 거야. 음. 음. Sich Dativ, sich Akkusativ anziehen. 을 입다. 그래서 사격의 단어를 입다. Du ziehst dir das T-Shirt an. 너는 티, 티셔츠를 입는다. Ich habe mir das T-Shirt ange, angezogen. Ich habe mir das T, ich habe mir das T, Ich habe mir das T-Shirt angezogen. 나는 티셔츠 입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뭐냐면 그 사격의 단어를 입다. 그러니까 입는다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그 그, 그, sich는 그, 그, 꼭 써야 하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 티- 티셔츠를 입는다는 거야. Akkusativ anziehen 한테 옷을 입히다. 그, 그러니까 사격으로 어, 사격의 단어한테 옷을 입히다. 그러니까 옷을 입힌다는 거야. 그래서 du ziehst ihn warm an. 너는 그한테 따뜻하게 옷을 입힌다. 그래서 Ich habe ihn warm angezogen. 나는 그한테 따뜻하게 옷을 입혔다. 음, 그러니까 따뜻하게 그 그한테 따뜻하게 옷을 입힌다는 거야. Sich anziehen 옷을 입다. 그 du ziehst dich warm an. 그러니까 어, 넌 따뜻하게 옷을 입는다. Ich habe mich ich habe mich warm ange Ich habe mich warm angezogen. 나는 따뜻하게 옷을 입었다. 그러니까 그 옷을 입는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어 그 음, 그래서 따뜻하게 옷을 입는다는 거야. 그래서 음, 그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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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어떤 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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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 어, 이거는 표현. 그러니까 이거 어, 이건 표현. 그, 어, sich warm anziehen. 뭐 따뜻하게 옷을 입다. 뭐, 뭐 du ziehst dich warm an. 너는 따뜻하게 옷을 입는다. 어, ich habe mich warm an, angezogen. 난 따뜻하게 옷을 입었다. 뭐, 그냥 표현, 표현, 표현 이런 거. 음, 그, 어, intransitives Verb, intransitives Verb. 자동사 anziehen. Unregelmäßiges Verb. 불규칙한 동사. 그러면 그 움직이기 시작하다. 그래서 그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래서, 음. Du ziehst an. 너는 움직이기 시작한다. Ich habe angezogen. 그, 그, 그 나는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 다음에 뭐지? Weiß zieht an. 아니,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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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첫 수를 두다. 그래서 어, 첫 수를 두다. 첫 수를 두다. 첫 수를 두다. 첫 수를, 첫 수를 두다. 첫 수를 두다. Weiß zieht an. 하얀색이 첫, 첫 수를 둔다. Weiß hat angezogen. 그, 그 하얀색이 첫 수를 뒀다. 어, 잠깐만. 이거 설명했던가? 아무튼 그러니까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리고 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그 첫, 그 첫 수를 둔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그 하얀색이 첫 수를 둔다는 거야. Transitives Verb. Anzünden, anzünden, anzünden. 그래서 그 어, schwaches Verb. 그 그러니까 그 타동사 약분한 동사. 그 그 그 trennbar 나눌 수 있는 어, 그 Akkusativ anzünden. 에 불 붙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교의 단어에 불 붙이다. 그러니까 불 붙인다는 거야. 어, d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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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ünd, du zündest, zündest, du zündest die Cat, du zündest die Kerze an. 어, 그 너는 초에 불 붙인다. Ich habe die Kerze angezündet. 나는 초에 불 붙였다. 그래서 그 초에 불 붙인다는 거야. 이게 그 sich Akkusativ anzünden. 어, 에 불 붙이다. 그 사교의 단어에 불 붙이다. 그러니까 불 붙인다는 거야. 음. sich는 꼭 써야 하는 것이 아니야. Du Du zündest dir die Pfeife an. 그 너는 파이프에 불 붙인다. Ich habe mir die Pfeife angezündet. 나는 파이프에 불 붙였다. 그러니까 파이프에 불, 불 붙인다는 거야. 음. Intransitives Verb, 어, 자, 자동사 동사 arbeiten. Schwaches Verb, 약, 약변의 동사. fünfhundertfünfundfünfzig Verben enden regelmäßiges Verb. 규칙적인 동사라고 쓰여 있어. 그러면 그 어, 일하다. 그 du arbeitest. 너, 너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한다는 거야. 그래서 어 너, 너는 일한다. 그래서 어 일한다는 거야. 그래서 어, ich habe gearbeitet. 나는 일했다. 예, 어, 어, 그러니까 일한다는 거야. 음, 뭐냐면 an Dativ arbeiten. 그에 관계하여 일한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상격으로 쓰인 단어에 관계하여 일하다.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에 그 관계하여 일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에 관계해서 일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되냐면 그 그 예를 들어서 뭐 소설을 쓴 일을 한다면 그냥 그냥 소설 일을 한다는 거야. 그럴 때 이제 이제, 이제 소설 일을 한다. 뭐 뭐 그런 말을 할 때 뭐 그런 말 말 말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음, du arbeitest am du arbeitest am Roman. Roman. 잠깐만. Du arbeitest du du arbeit du du arbeit du arbeitest du arbeit 왜 그러지? Du arbeitest am Roman. 너는 소설에 관계하여 일했, 일하, 일한다. Ich habe an Ich habe am Roman gearbeitet. 나는 소설에 가, 그 관계하여 일, 일했다. 그러니까 소설 관계하여 일 어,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소설 소설 일을 한다는 거야. 소설 일 한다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그래 이제 이거는 어 표현이야. 표현. 어 표현. Für für die Prüfung arbeiten. Für die Prüfung für die für die für die für die Prüfung arbeiten. 시험 공부를 하다. 그러니까 음, du arbeitest für die Prüfung. 너는 시험 공부를 한다. Ich habe für die ich habe für die Ich habe für die Prüfung gearbeitet. 나는 시험 공부를 했다. 그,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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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그런 그런 표현 같은 데는 이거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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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밑줄 안, 안 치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뭐 뭐가 필수네, 뭐가 안 필수네, 여기 여기 뭐 뭐 뭐라고 쳤어. 그러니까 음. Mit Dativ arbeiten을 가지고 작업하다. 이건 표현이 표현 아니 표현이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음, 아니면 그래 아니 아니 표현인데 이거 표현인데 아니 표현 아니 그러니까 이건 표현이 아니야. 이건 이거는 표현이 아니고 그러니까 아까 표현이 표현 표현인데 얘는 얘, 얘- 얘는 표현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표현이 아니야.